정세균 전 총리 만났잖아요. 이재명 대표가. 현애살수. 벼랑 끝에서 손을 놓다.
그러니까.
이재명 그만둬라. <laughs> 뭐 이런 얘기거든요.
그렇죠. 저도 찾아보니까 뭐, 예.
2006년에 그 열린우리당 정동영 의장이 사퇴할 때 썼던 표현이라고 그러는데 뭐예요?
네.
어떻게 하라는 겁니까?
그만두라는 얘기 같은데 이게 사실은 정세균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렇게 안 봤잖아요.
네.
이낙연 전 대표가 얘기할 때는 어쨌든 통합 비대 얘기할 때는 사퇴하고 통합이라는 게 무슨 통합이겠어요. 계파 간의 통합 안 해요. 이 계파 저 계파 모아서 하자는 얘기인데 지분 나눠 먹게 하자는 얘기인데 나눠 먹자는 얘기잖아요.
나눠 먹자. 예. 혼자 먹지 말고 나눠 먹자.
혼자 먹지 말고 나눠 먹자 <laughs> 얘기잖아요.
<laughs> 예.
이게 민주당의 오래된 병폐예요.
예.
계파별로 나눠 먹게 하자.
예. 예.
근데 거기에 정세균 대표도 약간 호응하는 듯한 얘기잖아요. 그만둬라.
<clears throat>
좀 나도 좀 지분 달라는 얘기 보이는데 참 이 민주당의 지금 제일 큰 오래된 병폐, 이 지분 나눠 먹기가 총선 때마다 벌어져요.
네. 예.
총선 때마다.
예.
저는 오히려 그냥 오픈해서 차라리 국민의힘 예전에 이준석 대표처럼 그냥 차라리 뭐 경쟁하든지 아니면 그냥 경선해서 하든지 그냥 공평하게 하면 되는데 꼭 이 거래를 통해서 지분 나눠 먹게 하려는 게 참 안타까워요.
네. 그러니까 뭐 오래된 병폐라고 얘기를 했지만 정세균 전 총리가 나도 먹자 이렇게 <laughs> 나선 거라고 봐야 됩니까? 김철근 실장님.
그렇게 봐야 되겠죠. 왜냐하면 그 제가 이제 여야의 정치적 상황을 계속 지금 비판을 많이 하는데
예, 잘 아시겠죠 또.
네.
왜냐하면 이게 그 과거에 YS나 DJ 같은 경우는 비주류가 당내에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주고 그리고 당내 비판을 상당히 그 귀를 귀담아 들었어요.
그러니까 예. 허용했어요.
귀담아 듣고 그 내부 자정 능력을 키우는 뭐 이런 그 역할들로 좀 많이 했거든요.
네.
이른바 레드팀 같은 거죠.
아, 예.
예. 그런데 지금은 국민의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 one voice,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one voice 만 강요하는 이렇게 흐름이 가고 있고요.
<clears throat> 네.
그 뒷배경은 태극기 부대와 개딸이라는 극렬한 세력이 딱 그 발목을 잡고 있는 이런 형국의 정치거든요.
네. 네.
이건 대단히 불합리하고 잘못된 거죠.
네.
그리고 이제 지금 그 뭐 나눠먹기라는 표현을 얘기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open primary 같은 걸 법제화하자고 그러세요.
네.
차라리 역으로 open primary를 법제화하면 당 대표나 사실 open primary가 정당법이나 선거법이 법제화 되잖아요.
그렇죠. 네. 네.
그러면 중앙당에 당 대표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. 예? 완전히 원내 정당화로 바뀌는 거거든요.
네.
그런 제도 개혁이나 혁명 같은 걸 좀 하자 그러세요. 예?
저도 항상 뭐 대의원제 없애자, 대선 후보 할 때 우리 선거인단 폐지하자 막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인데, 근데 이제 그 DJ YS 얘기하시는데 그때 비주류들은 아마 YS DJ 물러나면 뭐 내가 만날게 이런 얘기는 없었을 거예요.
네.
지금은 근데 일단 물러나면 이게 제가 기시감이 되는 게 2016년에도 우리 막 대선 앞두고 문재인 당대표 때 계속 물러나라고 막 그 호남의 의원분들이 맨날 물러나면 된다, 물러나면 된다 하다가 결국 그러니까 아침만 나오면은 물러나라, 물러나라, 물러나라 했잖아요.
맞아요. 물러나라고 했었어요. 그때 박지원 원장이 문모닝. <laughs> 네, 물러나라.
그때도 뭐 혁신해야 된다 막 이랬는데 그때 기시감이 들어요. 근데 그때는 엄청나게 많은 뭐 호남 의원들이 동조했고 또 문재인 대통령도 하고 힘드니까 나중에 물러나서 이제 비대위 뛰어서 김종인 비대위 뛰어서 한 거잖아요.
그렇죠. 김종인 비대위 뛰었죠.
근데 지금은 그 정도 상황은 아니에요.
예.
근데 이게 민주당은 선거 때마다 이래왔어요.
네. 예.
결국은 공천이거든요.
네. 예, 예.
당대표 권한 좀 내려놓는 게 공천권 달라는 얘기고 공천에 우리가 내 우리 계보 사람들 우리 사람들 좀 챙겨줘라 라는 얘기라서 당원들이 이제 보기에는 이게 좀 식상하다.
예. 네.
이게 좀 그러니까 총선 앞두고 이러는 건 딴 거 없어요. 공천에 우리 계파 내 새끼들 좀 챙겨줘라 이거잖아요. 그냥 경선하고 그냥 하면 돼요. 경선에서 이기는 사람이 하면 되는 것이지 이거를 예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그 현근택, 아니, 저기, 뭐야, 김철근 실장 얘기하신 대로 open primary로 가자.
그렇게 해도 되죠. 근데 그 open primary는 지금 상태에서 바꿀 수는 없어요.
예.
지금은 5대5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걸로 하면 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면 되는 것이지 이걸 자꾸 뒤에서 뭐 어떻게 조절을 하려 그러면 당원들이나 국민들이 다 알아요.
예, 예. 네.
이게 아 좀 나눠먹기 이제 좀 그만해라 좀.
알겠습니다. 예. 네, 시간이.
그렇다고 이재명 대표 혼자 먹을 수는 없잖아.
아니 혼자 먹는 게 아니고 시스템대로 그게 시스템대로 움직이면 되는 것이지 이재명 대표가 먹는 게 아니잖아요.
<laughs>
당대표 권한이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공관위원장을 선임하면 공관위원장이 또 권한이 있는 거고
예. 예.
아니 금태섭,
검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혼자 먹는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아니 생각해봐. 금태섭 전 의원이 강서구의 강서갑에서 그때 무명의 강선우 의원한테 경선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공천을 못 받았는데 그런 불안감이 있지 않겠어요?
예.
그건 253개 지역구 중에 딱 하나.
근데 그것도.
아, 딱 하나라고 볼 수 없어.
딱 하나밖에 없어. 딴 데 그런 데가 없어. 하나도.
대부분 4표에서 6표 차로 지고 막 그래.
아니에요. 그게 사실은 그러니까 현역 의원들이 경선을 무서워하고 경선을 두려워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. 시도의원들 보좌관 하면 한 열댓 명 되거든요.
네.
도전자들은 맨땅에 헤딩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못하고 그냥 눈이 데리잖아요. 우리
예.
아니 현근택 변호사랑 개딸 있잖아, 개딸.
당 21대, 아니 들어봐요. 21대 때도 아니 21대 때에도 경선보다 단수 공천이 훨씬 많았어요. 민주당에.
예.
경선 원칙이라 그러지만 현역 의원들은 대부분 단수를 받아요. 그걸 원하는 거예요. 딴 거 없어. 경쟁자 좀 빼달라. 그리고 나 그냥 줘라. 이거거든요. 근데 그거를 당원이나 그 사람들이 인정하겠냐고. 지금은 그렇게 인정이 안 돼.
아니 그러니까 다음에 정치관계법 바꿀
그러니까
예, 예.
네.
때 open primary 법제화하자니까.
두 분이 들어가서 바꾸세요.
그걸 하면
알겠습니다.
예, 두 분이 들어가서
거대한 중앙당이 없어진다고.
네. 네.
예, 확실히 바꾸셔서 뭐 다 선거 끝나면 건물 하나씩 사고 이런 분위기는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